안녕하세요. 바르셀로나 주한김입니다. 오늘 여기 현지 4월 5일이고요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바깥에 나갈 수는 없고, 이제 발코니도 나가봐도 좁은 발코니다 보니까 오늘은 옥상에 올라왔습니다. 지금 제 뒤로 이렇게 보이는 요 건물, 아마도 여러분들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겠죠? 여기 스페인에서 명소 1호인 성가족 성당입니다. 스페인 말로는 이글레시아 사그라다 파밀리아라고 하죠. 세 블록 떨어져 있어서 가깝게 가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한데, 요즘에는 바깥에 100m 이상 집 바깥으로 나가다가 경찰에 검거되면 벌금을 물어요. 그래서 이제 슈퍼 갈 때, 뭐 물건을 사러 갈 때 예외는 나가면 안 되죠. 여기 지금 스페인의 오늘 신문에 감염자 수는 12만 명을 넘었고요. 사망자도 거의 10%에 가까운 12,000명을 넘었다고 그래요. 좀 놀랍지도 않습니다. 당연히 그 정도로 늘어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한 50일간 지금 감기에 걸려 있는데 콧물도 나고 가래도 있고 기침도 하고 그러는데 바이러스 감염 걸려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오늘 마침 뉴스에 보니까 스페인에 검진을 안 한 사람으로서 바이러스가 감염된 사람이 적게는 170만 명, 많게는 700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이런 이렇게 우리 이 사람들 중에 자연적으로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대요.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남한테 감염도 안 시키고 본인도 항체가 있다 보니까 다른 사람처럼 이렇게 위험한 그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증상은 거의 일반적으로 한 3개월까지도 갈 수 있다고도 해요. 지금 보이시는 이 건물이 아까 설명드렸지만 성가족 성당인데요. 제가 좀 확대를 좀 해서 보여드릴게요.
이 성가족 성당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문이 닫혀 있어요. 이제 관광객도 받고 있지 않고 공사도 지금 중단된 상태입니다. 이 성당은 2026년이면 완성이 된다고는 하는데 여기 관계자들은 2040년이나 돼야 이제 완성이 된다고 해요. 이렇게 저희 집에서 이렇게 옥상에 올라와 보면은 이렇게 좀 자세히 볼 수 있고, 밤에는 또 이렇게 불이 켜 있어 가지고 멋있게 보이는 곳이기도 한데, 지금 보면은 종탑이 여기 쪽에 이제 보이는 곳이 서쪽의 고난의 면인데 네 개의 종탑이 있고, 지금 왼쪽으로 굵게 올라가는 게 이제 성모 마리아를 상징하는 탑이고, 그 가운데 예수님을 상징하는 탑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. 이게 완성이 되면은 이 높이가 172.5m가 된다고 해요. 그 외에는 이제 십자가가 이렇게 있게 되는데 입체 십자가입니다. 이 십자가는 하늘에서 내려와도 십자가가 되고 땅에서 올려와도 십자가가 되고 사방 어디서 봐도 십자가 되는 입체적인 십자가가 될 텐데요. 그거 제가 나중에 이제 시간 날 때 성가족 성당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볼 수 있겠어요. 지금 보시면은 좀 확대 이렇게 보면은 십자가가 이렇게 보이기도 하죠. 요 십자가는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힌 십자가가 아니고 평화를 상징하는 십자가이기도 해요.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보입니다. 다음 동영상은 저희 집사람의 스페인 친구분인데 나이가 76살 되신 분이에요. 피아노 교수이시기도 한데 역시 집콕하고 있다 보니까 바깥에 못 나가니까 답답하시겠죠? 그래서 집에서 음악을 틀어놓고 혼자서 춤추는 동영상을 보내왔어요. 잠깐 소개해드립니다.
Quiso Dios con su poder jugar con fuego y rayos de sol y hacer con ellos una mujer. La esculpió de junco y miel y de caricias hizo su piel, hizo vibrar su corazón. Tierra de luna cerca del mar, alma de madre primeriza y placer, la voz de la guitarra al cantar suspira sin Querer. Ay, Señor, dime quién es, mujer que vuelve loco al amor, mujer de la cabeza a los pies. Ay, Señor, ¿quién serás tú? Dorada y reina en el interior, roja y olé por el norte y el sur.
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좋으셨나요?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. 또 뵙겠습니다.